괜찮아?
아, 저리 가세요.
그런 게 아니라.
저리 가라고요.
어? 내가 도와줄게. 문제는 간단히 해결되는 거라고.
해결?
그래. 그럼 시작한다. 하나, 둘.
두 장이라면 200?
당연하지.
됐어요. 그냥 가세요.
어? 왜?
무엇이든 해결해 드립니다.
그럼 내일 다시 올게.
됐어요. 아, 나요. 내가 오진상인 줄 알아요? 맞구나 다니게? 아, 어딜 만져요. 아, 재수없어, 씨. 아, 씨. 아, 됐어, 나가. 아, 됐다니까. 200 있어? 그거 나 줄 수 있어? 장난해? 아, 200원 갖다 뭐해? 200만 원. 그럼 그렇지. 됐어, 나가. 말하면 해결해 줄 거야? 무능력하고 또 무능력하기만 아저씨가 해결해 줄 수 있냐고! 아, 진짜 짜증나, 이씨! 아저씨, 엄마랑 나랑 3년 동안 같이 살면서 엄마랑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? 정말 부탁해. 엄마 옆에서 제발 좀 나가 떨어져 줘. 아저씨 눈엔 아저씨랑 아저씨 아들 먹여 살리느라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엄마는 안 보이지? 다리 퉁퉁 부은 엄마는 안 보이지?
그랬었구나.
됐고요. 나가나 주세요.
나 갈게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그게 무슨 뜻이야? 다 됐어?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